안녕하세요. 미대남의 샨티입니다. 오늘은 동그랗고 귀여운 핀버튼을 만들어 볼 거예요. 이 활동을 하기 위해서는 핀버튼 기계가 필요해요. 학교에서 사용한다면 58mm나 65mm를 추천합니다. 아! 여기서 숫자는 버튼의 크기, 사이즈를 말해요. 상판, 하판, 코팅지를 넉넉하게 준비해주세요. 인터넷에 핀버튼 재료라고 검색하면 쉽게 찾으실 수 있습니다. 핀버튼 용지도 인터넷에서 구입할 수 있는데요. 아래 글 링크를 따라가시면 도안으로도 다운받으실 수 있어요. 이 모든 재료는 여기에서 쉽게 구입할 수 있답니다. 준비물, 앞에서 설명한 버튼 만들기 재료들과 유성마카나 사인펜, 색연필 등의 채색 도구가 필요합니다. 첫 번째, 핀버튼 용지에 스케치를 해주세요. 두 번째, 채색해주세요. 도안을 다운받으셨다면 작은 원 안에만 그림을 그려야 해요. 바깥쪽은 버튼이 만들어지고 나면 보이지 않아요. 자, 이제 핀버튼 기계를 준비해주세요. 기계를 보면 버튼의 사이즈와 스텝 1, 스텝 2가 적혀 있습니다. 스텝 1 칸에 상판, 용지, 코팅지 순으로 놓아주세요. 손잡이 밑으로 밀어넣고 체중을 실어 꾹 눌러줍니다. 오잉? 어디 갔지? 스텝 2에 하판 뒷면이 위로 오도록 놓아주세요. 핀침 방향을 꼭 확인해주세요. 다시 손잡이 밑으로 넣고 체중을 실어 누르면 완성! 핀버튼 활동은 다양하게 활용할 수 있어요. 자신을 표현하는 캐릭터 그리기 활동, 교육을 위한 캠페인 활동까지. 내 손 안에 쏙 들어오는 미술 작품, 당장 해보고 싶지 않나요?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지금까지 미대남의 샨티 양희선이었습니다. 안녕!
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알림 설정까지 꾹꾹! 안녕! 다음 영상에서 봐요!